네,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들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조국혁신당 법사위 위원들입니다. 아, 오늘 오전 대통령실에서 어제 저희 더불어민주당 법사위원님들이 어, 한남동 관저에 동행명령장 어, 집행을 위해서 간 부분에 대해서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모욕적인 말로 국회를 비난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희 법사위원님들께서 어, 법사위의 입장을 밝히고 도대체 어, 명재권 씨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는 대통령실이 국회 정당한 의결을 통한 법 집행에 대해서는 이렇게 발끈하는지, 그리고 의혹의 한복판에 서 있는 김건희 여사가 언제까지 한남동 관저에만 숨어 있을 것인지 등등에 대한 법사위원님들의 입장을 밝히기 위해서 섰습니다. 오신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국혁신당 박은정 위원님, 그리고 민주당 박균택 위원님, 그리고 민주당 전현희 위원님, 그리고 민주당 장경태 위원님, 이성윤 위원님, 이건태 위원님, 박지원 위원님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럼 준비된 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동행명령장 수령 거부, 방해, 김건희 여사와 대통령실 등 국회 증언감정법 절차대로 법적 조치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대통령실은 국회 법사위의 동행명령장 발부에 대해 저열하고 폭력적인 정치 행태, 의회 일당 독재의 민낯을 보여주는 행태라고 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경찰을 동원해 국회의원과 국회 공무원의 적법한 동행명령장 송달을 방해한 것이야말로 저열하고 폭력적인 정치 행태이며 윤석열 검찰 독재의 민낯을 보여주는 행태입니다. 대통령실은 동행명령장 발부, 동행명령장을 발부한 것은 대통령 부인을 망신 주는 것이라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수많은 의혹을 받고 있는 현실 자체가 이미 나라 망신입니다. 헌정사상 이렇게 의혹이 많았던 대통령 배우자가 있었습니까? 그 의혹들이 해소되기는커녕 나날이 새로운 의혹들이 쌓여, 쌓이고만 있습니다. 심지어 김건희 여사는 최근 공천 개입 등 국정농단 의혹 한복판에도 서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김건희와 관련한 의혹들에 대해 검찰과 경찰은 무혐의 처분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관련 각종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서 국회가 발의한 국회 특검법은 내재적 관계, 이해충돌 논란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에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려는 국정감사의 동행명령장까지 고의적 수령 거부의 형태로 방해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혹 혼자 치외법권인 나라에 살고 있습니까? 어제 국회 법사위 소속 의원들을 대표하여 장경태, 이건태, 이성윤 의원이 동행명령장 송달을 위해 직접 대통령 관저 앞으로 갔습니다. 대통령실은 경찰들을 동원해 바리게이트를 설치해 길을 막았습니다. 대통령실 경호처 직원도 아니고 국민을 지켜야 할 경찰이 왜 정당한 동행명령장 집행을 막아서는 겁니까? 누구의 지시로 막은 겁니까? 경호처가 처벌을 위해서 경찰들을 내세운 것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다운 비겁한 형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수령만 회피한다고 법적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까? 김건희와 대통령실은 늘 그렇듯 모래에 머리박은 타조처럼 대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회 법사위는 법에 따라 국정감사, 청문회 과정에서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한 자들에 대해 고발 조치를 해왔습니다. 대통령 배우자라고 해서 예외가 될 순 없습니다. 국회 증언감정법 제십삼 조 국회 모욕의죄 제이 항에 따르면 증인이 동행명령을 거부하거나 고의로 동행명령장의 수령을 회피한 때 제삼자로 하여금 동행명령장의 집행을 방해하도록 한 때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동행명령장, 동행명령장 발부에 대한 대통령실 브리핑을 통해 김건희 여사와 대통령실이 고의로 동행명령장의 수령을 회피했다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정당한 송달을 방해한 경찰, 그리고 경찰 뒤에 숨은 경호, 경호처 및 대통령 관계자들은 동행명령장의 집행을 방해하도록 한 행위에 대해 반드시 처벌받아야 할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법 위에 군림할 수 없습니다. 국회 법사위는 헌법 제십일 조 제일 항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정신 아래 국민과 국회 그리고 법률을 무시하고 고의로 동행명령장의 수령을 회피한 김건희 여사에게 법적 책임을 엄중히 묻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국제 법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의원일동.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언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